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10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3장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교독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왕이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도벳을 더럽게 하여 어떤 사람도 몰록에게 드리기 위하여 자기의 자녀를 불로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유다 여러 왕이 아하스의 다락 지붕에 세운 제단들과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세운 제단들을 왕이 다 헐고 거기서 빻아내려서 그것들의 가루를 기드론 시내에 쏟아버리고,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찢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20절 함께 봅니다. 또 거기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다 제단 위에서 죽이고 사람의 해골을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쭉 보니까 아하스와 므낫세가 했던 인신 제사를 철폐했고 태양신 숭배와 관련된 것들을 모두 다 제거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쭉 보시면 이 요시야 왕이 우상을 제거하는 것에 있어서 얼마나 열심이었고 얼마나 진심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 표현이 크게 세 가지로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우상의 제단과 산당에 사람의 해골을 채우는 것입니다. 14절 말씀을 보시면 왕이 또 석상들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들을 짓고 사람의 해골로 그곳에 채웠더라. 사람의 해골이라는 것은 곧 죽은 자의 뼈입니다. 그러니까 이 죽은 사람의 해골을 그곳에 채웠다는 것은 그곳을 부정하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곳을 어떤 우상 숭배의 목적이나 종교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그곳을 부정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헐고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로 만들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보시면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헐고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로 만들었다. 이것은 우상을 흔적도 남기지 않겠다라는 요시야 왕의 강력한 의지가 담긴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베델에 있는 제단과 산당들까지 제거한 것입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15절 말씀을 보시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그 제단과 산당들까지 없앴다라고 했습니다. 요시야 왕은 그냥 남유다의 영역에서 내 눈앞에 보이는 문제들만 단순하게 해결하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비록 지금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의 멸망을 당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스라엘 온 땅에 우상이 무너져 내리기를 간절히 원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이 요시야 왕은요, 우상을 제거하는 것에 있어서 진심이었고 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해야만 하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단순히 1년, 2년 쌓여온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듯이 여로보암과 솔로몬의 이름까지 나왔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우상숭배의 문제가 뿌리 깊게 박혀 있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 왕이 이방 여인과 통혼을 하면서 들여온 가증한 이방 민족의 우상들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들이 오랜 시간 지난 지금까지도 그대로 있다는 것은 얼마나 이들의 상황이 심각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렇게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그 소망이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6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말씀 그대로 이 요시야의 이런 종교개혁은 이미 예언되었던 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300여 년 전에 한 하나님의 사람으로부터 예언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3장 말씀에 보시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이 베델에 세운 우상의 제단에서 제사를 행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사람이 나타나더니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열왕기상 13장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정확하게 나오죠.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리고 그 요시야 왕이 어떠한 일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열왕기상 13장 후반에 보시면 이 하나님의 사람이 죽게 되는데요. 그때 늙은 선지자 한 사람이 슬퍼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상 13장 31절에 그 사람을 장사한 후에 그가 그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하나님의 사람을 장사한 묘실에 나를 장사하되 내 뼈를 그의 뼈 곁에 두라. 이 묘실이 바로 오늘 본문 17절에 요시야 왕이 발견한 묘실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요시야가 이르되 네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이르되 그대로 두고 그의 뼈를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참 신기하고 놀랍고 재미있지 않습니까? 몇백 년이 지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아무리 대단하고 똑똑한 사람이라고 해도 실수는 합니다. 아무리 기계라고 해도 오류가 나기 마련이고 고장이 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정확하십니다. 실수가 없으십니다. 신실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곧 하나님께서 살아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성경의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삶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줄 것이다, 할 것이다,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 중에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경에 보면 애굽이며 앗수르며 바벨론이며 로마며 세상의 수많은 권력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 대단했던 권력들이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시들고 사라졌습니다. 그 대단했던 권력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꿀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없앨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 어떤 우상도 그 어떤 세상의 권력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꿀 수 없고 없앨 수 없고 우리에게서 빼앗을 수 없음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의 최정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아주 오래전 창세기 때부터 말씀하셨고 계속해서 이루어 나가셨습니다. 여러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을 막을 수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성경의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여호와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 생각이 복잡하거나 또 고민이 되거나 삶의 어려움으로 힘들 때에 이 표현을 계속해서 묵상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나 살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내가 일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이룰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라. 나는 너의 여호와 하나님이다. 늘 이러한 힘과 위로를 얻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이스라엘 민족의 참담하고 암담한 우상숭배와 죄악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졌습니다. 몇백 년이 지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존재는 잊혀졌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붙들고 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기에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약속이 희미해지기도 하고 흐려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지금도 분명히 기억하시고 지금도 이루어 나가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분이시기에 하나님의 완전하고 완벽한 때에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상과 제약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밀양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지럽고 혼란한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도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하심을 믿사오니 신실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 풍파에 휩쓸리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굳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